예, 안녕하십니까. 세광카텍 대표 박광수입니다. 지금 이 제품이 제 에어클리너인데요. 제 대형차, 지금 대형차 여기 있는데, 이거는 전 반영구적으로 쓰는 제품입니다. 반영구적으로 다. 이거는 스테인레스 망으로 세세 촘촘하게 돼가지고, 이거는 한번 끼면 그 폐차할 때까지 반영구적인 제품입니다. 이 필터는 이건 지금 좀 오염이 돼서 좀 물에 인전, 지금 보시죠. 물에 인전 빨아도 쓸 수 있습니다. 물에 이렇게 빨고 에어건으로 한번 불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바깥에서 저기 해주고 안에서도 해주고, 이게 스테인레스 망으로 돼서 아주 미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한국 필터에서 나온 특허 제품입니다. 특허. 그러니까 이제 저도 대형차를 지금 뭐 내민권차만 한 25년을 했는데 이 에어클리너 가는 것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가격이. 근데 이걸 한번 샀을 때에는 완전 폐차 때까지 영구적으로 다 반영구적인 제품입니다. 반영구적인 제품. 지금 이렇게 먼지하고 이렇게 지금 흘러나오죠. 이렇게 빨아 쓰면 됩니다. 빨아서 녹도 안 나고 스테인레스 망으로 촘촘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진짜 이거 뭐 아주 제품입니다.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저도 대형차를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에는 처음에 초기 투자비만 들어갔지 나중에는 이게 투자비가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제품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로 다 해가지고 다 에어클리너는 종이로 돼서 먼지가 쌓이고 오염되면 무조건 갈아줘야 됩니다. 원래는 털어 쓰지 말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클리너에 보면 털지 말고 쓰게 되어 있는데 거의 다 이렇게 차주분님들은 뭐 거의 다 털어서 쓰는데, 그 에어건으로 이렇게 쏘게 되면 그 종이 같은 경우에는 그 입자가 커지기 때문에 글로 다 미세먼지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차에는 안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주 몇 겹의 망으로 해가지고 특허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빨아서 쓰면 됩니다. 빨아서. 노필터라고 써있죠. 이게 한국 필터에서 나온 특허 제품입니다. 특허 제품. 예. 요거 하나 구입하시면 아주 뭐 영구적으로 쓰기 때문에 처음에만 초기 투자비만 들어갈 뿐이지 아주 괜찮습니다.